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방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홀릭입니다. 최근 옵션 알아보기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비슷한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요. 옵션이 만기가 되면 어떤 식으로 결제되는지에 대한 어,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옵션이 만기가 될 때 결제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예시를 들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옵션의 결제 방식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제가 늘 대응하고 있는 옵션은 코스피 이백 지수 옵션입니다. 월간 옵션 만기 시에 매번 함께 결제 내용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로는 이렇습니다. 옵션 만기일에 코스피 이백 지수 종가가 사백삼십오 점 사공으로 만들어졌다면 콜옵션은 종가에서 행사가를 빼고 풋옵션은 행사가에서 종가를 빼서 양수가 나오는 옵션만 행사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당 차액만큼 결제를 받게 되는데 내가 보유한 계약수만 곱하기 하시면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옵션을 매수했을 때 손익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내가 진입한 가격을 빼고 결제되는 금액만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얼마에 샀는지와는 관계없이 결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손실인 사람과 수익인 사람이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위에 두 가지의 예시가 있는데요. 코스피 이백 지수의 종가는 사백삼십오 점 사공으로 마무리되었고 사백삼십오 콜옵션의 결제 금액은 영 점 사공으로 정해졌습니다. 여기서 사백삼십 콜옵션을 일 점 영의 매수로 가지고 있던 사람은 영 점 육만큼의 손실을 입게 되고 사백삼십오 콜옵션을 영 점 일의 매수로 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영 점 삼만큼의 수익을 챙겨가게 됩니다. 어쨌든 결제되는 금액은 동일하게 계산되기 때문에 옵션을 매수로 대응할 때는 내가 가진 보유 단가가 저렴한 것이 더 유리한 상황이 될 것입니다. 풋옵션에 대한 예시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번 예시에서는 지수의 종가가 사백삼십사 점 오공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사백삼십오 풋옵션이 행사될 것입니다. 어, 사백삼십오 풋옵션이 영 점 오로 결제되기 때문에 사백삼십오 풋옵션을 일 점 삼에 매수한 사람은 영 점 팔만큼 손실이 되고 사백삼십오 풋옵션을 영 점 이에 매수한 사람은 영 점 삼만큼 수익이 될 것입니다. 풋옵션 또한 위의 콜옵션과 마찬가지입니다. 풋옵션을 매수 대응한다면 내가 보유한 단가보다 더 높게 결제될 수 있을 때 그만큼 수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나의 보유 단가보다 결제 금액이 낮으면 그만큼 손실이 될 것입니다. 옵션의 매수 대응은 나의 단가보다 더 높게 가격이 형성되어야 수익이기 때문에 콜옵션과 풋옵션 상관없이 어쨌든, 어, 보유 단가보다 높아야 수익이 됩니다.
콜옵션과 풋옵션이 수익 나는 구조가 다르다고 해서 금액까지 반대로 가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콜옵션은 지수가 올라야 상승, 풋옵션은 지수가 내려야 상승입니다. 하지만 내가 진입하는 상품에서 수익이 나려면 매수 대응 시에는 무조건 가격이 올라야만 수익이라는 뜻입니다. 콜옵션도 매수하면 가격이 올라야 수익이고 풋옵션도 매수하면 가격이 올라야 내가 수익이 됩니다. 초보이신 분들은 아마도 해, 가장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매도 대응 또한 마찬가지니 이 부분을 확실하게 외우고 넘어가야 실수가 줄어들 것입니다. 옵션 매수로 대응한 이후에 결제를 하게 되면 수수료가 매우 비싼 편입니다. 적은 금액을 결제받게 된다면 수익을 거의 까먹어버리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증권사에 따라 다르지만 결제 시에는 장중 청산 수수료보다 약 열 배 이상의 수수료를 책정하기 때문에 장중에 청산을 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 또한 이런 수수료 부분과 만기일 장 마감 때의 그 불확실성 때문에 결제는 받지 않습니다. 오늘 내용이 옵션 대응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